오, 산타 할아버지다. 오, 할아버지다. 엄마 사진 찍어줘야겠다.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, 뭐야.
루아, 잘 지냈는가? 우리 루아 안 본 사이 많이 컸구만. 어허, 그동안 잘 있었는가?
왜 울어, 루아야?
어허,
왜 울어, 왜?
울라고.
왜 울어, 왜?
어, 우리 루아 선물 가지고 왔어요, 산타 할아버지가.
어, 왜 울어?
오호, 우리 루아가 너무 엄마 아빠 말도 잘 듣고 산타 할아버지 다 봤다.
루아야, 뚝 해야 선물 주는 거야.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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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
오, 우리 아빠가 카메라 갖다 놨네. 사진 한번 찍어요.
어.
어머니도 옆으로 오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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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루아도, 루아도.
우리 루아 말 잘 들었지?
잘 들었지? 응.
알고 있어요. 말 잘 듣고 엄청 예쁘고 엄청 귀엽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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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와, 할아버지 엄청 기다렸잖아.
할아버지 일 년 동안 기다렸지. <laughs> 할아버지가 선물 줄 테니까 할아버지랑 춤출 거예요?
선물. 춤출 거야? 응!
자, 할아버지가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.
오.
박수! 자, 일어나서 춤추시다, 할아버지랑.
춤추자. <laughs> 우아도 할아버지처럼 춰봐. 엄마도, 엄마도, 엄마도 해야겠다. 오.
루아도 해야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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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 오. 루아, 내년에도 또 봅시다. 알겠어요?
바이바이.
사랑합니다. 루아도 한마디 해주세요.
사랑해요.
또 봐요. 호호호호호. 호호.
루아야, 이리 와봐. 엄마랑 선물 뜯어보자. 할아버지 안녕. 안녕.
호호호호호호호호.
가자, 가자. 이리 와. 루아야, 근데 왜 울었어?